요. 그 국물이 찐이래.
쫀득쫀득한가 봐.
너무 예뻐. 이 귀요미는 무엇인가? <laughs> 정동문화사 가는 중. 감사합니다. 네.
카드 꽂아주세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결제되셨습니다.
이거까지 제 거죠?
발자국 하나 주셔주세요.
감사합니다. 요새 이렇게 주먹밥 만들어서 먹는 게 더 맛있는 느낌이 들어. 그 국물이 찐이래.
배고짜야.
어, 여기다 써, 아니.
음, 맛있다. 음.
떡, 야, 떡갈비 냄새 존나 맛있어.
네, <laughs> 전에 가면 농민특기는 있고 불백기념일 있고 몽심도 있고.
대전에 가면 국민투표 있고 풀백 금요일이 뭐야 저거?
틀렸대.
기념일이야?
불백기념일.
아이, 짜증나.
이래서 머리 쓰면 안 돼. 머리 쓰다가 너가 이- 틀려서 망하는 거야.
그러니까.
딸기 시루를 겟도 했습니다. 야호 야호. 이렇게 계속 벗겨집니다. 그득그득. 먹어보겠습니다.
아직 좀 따끈따끈한 것 같은데? 더워서 그런 건가? 음, 음! 야, 야, 겁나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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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음.
드시다. 음.
맛있어?
음.
배부르다 않았어?
내가 지금 다이어트 하면서 소금빵, 휘낭시에 두바이 그리고 쫀득쿠키 이렇게 네 개째 먹고 싶어 했단 말이야.
좀 크기.
근데 저번 두바이 먹었고 휘낭시에도 먹었지만 여기 이제 먹을 거고 이제 소금빵은 내일 먹을 거고 쫀득쿠키는 나중에 집에서 만들어 먹을 거야. 같이 만들래? 여기서?
어? 만들면 살 것 같은데 여기?
응.
전에 보여줬던 그거 아닌가?
응.
그치, 이거 냉장고 먹어봐봐. 디저트 안 같아, 그러니까 약간.
음, 진짜 바질 치즈.
응. 약간 휘낭시에 그냥 디저트 약간 느낌 아니려나?
응. 난 달달한 게 먹고 싶다. 아니, 이거 코코넛?
아,
이거 막 추천해 주시길래 한번 나 먼저 먹어볼게.
나 뭐.
음. 소리 안 들려.
어, 그 코코넛 때문에 그럴 거야.
안에 이렇게 들어있구나.
뭐야?
약간 말린 과일 퓨레?
너 이거는 안 먹어봐? 아무거나 들어서 내가 하나 먹어볼게. 네 개 있으니까.
음.
야, 겉바속촉 미쳤다.
와, 이쁘다, 옷, 근데.
우와. 그니까.
어, 봤어, 나 이거.
마시멜로. 아니, 초콜릿.
아니요? 이거 진짜 최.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어, 올릴게요, 여기에. 어, 이렇게 들어있구나.
젤라또.
뭐가 더 맛있어?
이거밖에 안 먹어봤는데?
그래? 음!
맛있다.
완전 상콤해.
어, 이게 젤라또 아니야?
어, 약간, 어, 약간 그런 느낌인데?
와,
왜 이렇게 쓰- 쓰지? 양차 봐서인가? 망고. 근데 위에 설마 코코넛 칩인가? 나 코코넛 과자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
응. 안 돼. 응. 응, 맛있다.
맞아?
응.
맛있다.
나 이거 너무 좋아해. 음. 나 이거 앉은 자리에서 한 박스.
응.
음.
먹어도 자기 스타일이 아니지.
망고가 맛있네. 나 새콤한 거 별로 안 좋아해.
난 이게 더 맛있어, 그래서.
아, 그래?
<laughs>
아, 나 망고가 되게 약간 패션 후르츠 느낌으로 시큼할 줄 알고. 그래서 바닐라를 할까 했던 거거든. 너무 둘 다 새콤하면 좀 크리미한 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하고. 맛있네. 에이에스엠알.
안 사라져. 머랭 맞는 것 같아.
맛있는데?
음. 맛이 안 느껴지는데?
음, 달달해.
그래?
난 좋아.
예쁘다.
머리도 약간 머리 약간 심슨.
음. 인정이야, 인정.
심슨 살인 사건이세요.
헐. 어, 이거 있다. 이거 먹어볼걸. 진짜 먹방 유튜버들 이거 어떻게 다 먹어? 우왕. 우와, 뿌띠빵 짱 맛있겠다. 미쳤는딩? 있는 것 같아.
우와, 이거 뭐야?
야끼소바빵 맛있대.
이게 야끼소바 아니야?
이거 품절되기 전에 먹으라는데.
아, 이게 야끼소바 빵이구나.
맞아. 나 사갈래?
근데 지금 이 시간에 얼마? 가져가 먹고 사야지.
그래서 셔츠 진짜 많이 나온다. 이래서 스카이로드인 거구나. 우와.
두개 다 맛있겠다.
빵 사서 먹어도 되겠다.
그 후레쉬 켜줘.
프레시?
켜줘.
우와. 음. <laughs> 서로 주식 다름. <laughs>
난 뭐 하렸지? 사 분 재려고 했지. 어때? 휘낭시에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그래?
응. 이 감동을 다시. 음.
이건 맛있다. 나도 한입 먹을래.
음.
일단 떼셔. 음, 맛있는데?
그래?
먹을래? 그렇게 한번 먹어볼게.
응, 아, 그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 완전.
음.
그거 맛있어, 그거?
식었다.
그래, 찍었어?
응, 그래도 맛있다. 야, 매콤해, 완전.
그치, 맛있을 것 같아.
음.
나도 먹을래.
완전 매콤한데? 잘 먹겠습니다.
음.
튀겨서 먹어도 맛있다.
정말 콜드에
음. 맛있네. 방송중 사진 라일이랑 얼그레 맛있는 거.
음.
이제 또 이렇게 좋아해. 딸기 달지 않고 새콤하긴 하다.
어.
난 그게 좋은데. 음. 응? 찰랑찰랑 다 먹으면 돼. 나중에 먹어.
배불러.
내일 먹어도 돼.
비주얼이 좀 그래.
치워.
<laughs> 치워.
어, 그렇게? 이걸 빼는 게 낫지 않아?
몽심까지. 응.
그 모습 그냥 원우 씨한테 하루만 배워도 너무 잘
근데 이게 또 남이
아니요, 제 겁니다, 제 겁니다.
아 진짜? 네. 훨씬 긴신가요?
아,
아니에요, 훨씬 예쁘세요.
예, 예.
읽어드릴게요. 네. 공주놀이 대역도 감동, 배우 강하늘 미담, 최상위 포스트 이행동을 하세요.
실제로 많이 지금 지금 소변 보고 있나요?
네. 네.
예를 들면.
아, 네, 저 이거 이것만.
개 귀엽다 이거. 혼말놈. 헐 철수. 완전 귀여워. 맹구 진짜 귀여운데. 뒤에 아무 뒤에 더 있어? 와우.
이거 저희 거 아니야? 아닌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laughs>
나 이런 거 진짜 좋아했는데. 한번 먹을래?
난 지금 먹기 싫어.
아, 쫀득쿠키야. 아니, 쫀득쿠키가 쫀득. 코코넛 이게 뭐야? 우와. 이게 뭔가 되게 신기하다. 나 이거 좋아해.
전화 맡길 입성.
응. 십일 나온 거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나쁘지 않아. 근데 좀, 근데 김치가 진짜 맵대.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야. 이거 사와가지고. 옆에 여기 씌운 거? 여기서. 김. 아니, 김인데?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또 먹으면 병원에 가. 주사 맞아. 또 먹으면 배탈 나서 병원에 가. 주사 맞아.
아,
이거 이거 짠.
또 먹으면 똥 된다. 딩동댕도 커피잔 없어?
아, 진짜 귀엽다. 성심당 에디션.
어, 위에 저거 표청장 같은 거 있는데?
어, 이거 한 신발 못.
이 시간에. 맛있겠다. 먹어봤어?
아니, 안 먹어서 안 뜯기네, 잘. 쫀득쫀득한가 봐.
음. 와. 와. 아, 시원해. 맛있? 대맛돌이 예상.
야, 이거 뭐야? 야, 완주하는 인형 줄만하네. 야, 너 그래도 잘했어? 어디로 갈까?
음.
디스코드?
음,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이것도 크레이프. 이게 크레이프 맞지?
음. 음.
맛있다. 음,
음.
음, 음.
난 좋아, 이런 거. 이런 거 원했어. 이 꾸덕한 초코랑 딸기.
다 깔끔하다.
음. 음.
음, 음, 음.
근데 많이 안 단데? 생각보다.
이 맛이거든요.
뭘 어떤 사람이 한 겹 한 겹씩 먹어야 한다는 거야. 이렇게 돌려가지고.
음, 음.
알고 보니까 아니더라.
응? 그렇게 먹는 게?
아니야. 이 여러 겹을 느껴서 먹으라 이렇게 푹푹.
느껴지지.
응.
이렇게 이렇게 갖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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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먹을 거 뭐하러 이거 먹냐고 그러던데.
음. 크레이프랑 크림이어야 되는데 밑엔 빵이네.
좀 약간 맛있잖아. 애플 소스 같은 거.
그래서 도망치고 그랬나 보네.
권영래가 있던 병실 좀 볼게요.
네.
영춘모찌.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영춘모찌까지 사고 성심당으로 다시 가고 있어요. 포장해 갈 거 사고 밥 먹을 거예요. 꽤나 성공적인 빵 투어 중입니다.
맛있겠는데. 미쳤다.
근데 평일날 맨날 이래요? 선생님, 평일날 맨날 이래요?
음.
아, 주말 토요일은 더 그러고요?
여기보다 기본 한 세네 시간 걸려요. 네. 저 이거 지금 야구 시즌이라서 더 많아요. 네. 어?
금방 빠지네, 그래도. 폭력적인 비주얼.
아니고 그 네.
못맛탱이. 아닌가?
공사 중인데.
어?
공사 중인데? 사월 구일까지.
아, 카페요. 꾸미의 효능 써있네. 오, 젓갈도 주신다.
음, 맵다.
그치. 이건 맵다 좀 살려주네? 그러면 맛있지?
음, 음.
그래도 살짝 매콤하더라.
맵다.
응.
그러면 양치시장? 양키시장.
또 뭐야?
약간 서양 제품 이런 거 파는 것 같아.
아니, 우리 이거 지금 맡겨두고 지하철 타기 전에 잠.
바로 앞은 아닌가? 오, 떡볶이 봐. 아, 미쳤다. 와우, 맛있겠다. 와우.
우와, 대박.
이것이 시장의 맛이지. 여기도 있고, 가방 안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키로에도 있고. 헤헤.
그.
있어요.
어, 그래도 벚꽃 대박. 대전 와서 벚꽃 처음 봐요.
어디서 왔어요?
저는 용인이고.
아, 위쪽은 아직 안, 아, 그치, 위쪽. 저는 부산에서 왔어요.
완전, 완전 핑크 벚꽃인데?
할아버지. 뜬뜬뜬뜬뜬뜬.
아, 맞아.
음. 음.
베이컨인가 뻥만 맛있네.
음. 겁나 예쁘다. 완전 귀엽다. 완전 귀여워. 야호. 응? 먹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그 소금 찍어볼까? 음, 음.
이번에 와사비, 와사비에 소스 찍어서. 음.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리 회사는.